아마 요즘 팬들 그리고 국내 메이저리그 팬들의 가장 잘 알려진 MLB 영화는 아마 이 영화가 아닐까 싶습니다. 바로 머니볼이죠. 어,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머니볼이란 책을 영화화했고요. 어, 여러분 잘 아시는 오클랜드 어슬레틱스의 그 당시에 단장이죠. 빌리빈 단장의 얘기를 그렸던 그런 영화입니다. 여러분 스포츠 서적이 사실 베스트셀러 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근데 이 머니볼은 책부터가 베스트셀러에 올랐었고 국내에서도 역시 출간이 됐습니다. 머니볼이란 동명으로. 잘 아시는 이 여기서 브래드피트가 빌리빈 단장 역을 맡았어요. 빌리빈 단장 여러분 젊어서 사진 보시면은 상당히 미남입니다. 뭐 물론 브래드피트도 미남인데 아, 키는 빌리빈 단장이 더 컸어요. 그리고 조나 힐, 나중에 알고 보니까 크리스 프랫이 거기 나오더라고요. 크리스 프랫이 그 영화에 나오는데 그때만 해도 이 머니볼 영화가 나온 게 이천십일 년도, 벌써 십이 년 전이었는데 이때만 해도 크리스 프랫이 전혀 주목받지 못하던 배우였는데 지금은 대단한 배우가 됐죠. 그리고 로빈 라이트, 지금은 세상에 떴습니다마는 어, 필립 시모 호프맨, 이분도 영화에 출연을 했었던 그런 부분입니다. 샌디에고 출신의 빌리빈 사장, 단장은 그 당시에 엄청난 그런 유망주였습니다. 신체 조건 좋고 야구 당연히 잘하고 발도 엄청나게 빠르고 심지어 얼굴까지 잘생겼기 때문에 모든 팀의 타겟이 됐습니다마는 뉴욕 메츠에 일 라운드 지명받고 들어갔고 이런 기대치하고 다르게 선수로서는 전혀 성공을 거두지 못했죠. 처절한 실패를 하면서 이분이 결국은 스카우트를 거쳐서 단장까지 오르게 되는데요. 이분이 오클랜드 단장을 맡으면서 팀을 어떻게 바꿨고 왜 머니볼이라는 얘기가 나왔는지, 야구판을 어떻게 바꿨는지 저희 MLB 전당에 이미 다룬 적이 있는 빌리빈 단장 편을 한번 보시면은 더 이해하기가 쉬우실 겁니다. 자, 이러면서 처음에는 이게 세미 다큐멘터리로 찍으려고 했었대요. 근데 지금 와서 이게 영화로 만들어진 게 참 다행이라는 생각을 하는데, 어, 당연히 이 오클랜드의 홈구장 이 콜리세움에서 많이 촬영을 했고 또 다저 스타디움에서 촬영을 많이 했다 그래요. 자, 빌리빈 단장은 이천일 년도 디비전 시리즈에서 뉴욕 양키스와 만났습니다만은 완패를 당합니다. 그리고 거기서 완패를 당하면서 분해 죽겠는데 팀의 주축 선수였었던 자니 데이먼, 제이슨 디암비, 그리고 팀의 그때 마무리 투수였었던 제이슨 이슬링하우젠, 이런 선수들이 에프에이로 팀을 떠나요. 오클랜드는 돈이 많은 구단이 아닙니다. 게다가 제이슨 지암비 같은 선수는 하필이면 우리에게 패배를 안겨줬었던 뉴욕 양키스하고 계약을 하고 떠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빌리빈 단장은 고민이 될 수밖에 없어요. 와, 양키스랑 돈싸움을 할 수도 없고 에프에이 선수 좋은 선수 데려오지 못하고 어떻게 하면 우리가 살아남을까, 이런 고민을 할 수밖에 없어요. 자, 그래서 정말 어떻게든 선수를 좀 영입을 하고 보강해야 되는 생각으로 클리브랜드 인디언스 방문까지 해요. 어떤 뭐 트레이드라든가 좀 분위기를 살펴보려고. 근데 거기를 가서 선수를 건지기 이전에 누구를 건지게 되냐? 정말 주목받지 못하는 직원 중에 예일대 출신의 피터 브랜드라는 인물이 나옵니다. 어? 아까 회의할 때 얘기하는 거 보니까 좀 남다르던데? 회의가 끝난 다음에 슬쩍 그래요. 네가 만약에 내가 선수로 고등학교 뛸 때 뉴욕 메츠 단장이었어. 너 나 어떻게 뽑을 거야? 질문을 던졌어요. 그 아래에 있는 피터 브랜든이라는 인물이 나는 당신 구 라운드에 뽑았어. 어떻게 보면 그것도 이게 나를 무시해? 화를 낸 게 아니었죠. 오, 그래? 너 사람 잘 보내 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왜? 본인이 선수로서 실패했었으니까. 근데 이 피터 브랜든이 여기서 이름도 다르고 실제로 생김새도 완전히 다릅니다만은 나중에 다저스의 단장까지 갔었던 폴 디포데스타입니다. 이 인물이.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폴 디포데스타가 하버드 출신이에요. 근데 클리블랜드 직원이고 딴 직원이었었는데 이런 남다른 시각, 남다른 접근법을 알고 빌리빈 단장이 영입한 인재는 맞습니다. 물론 이 디포데스타 단장은 다저스에서 성공 거두지 못했어요. 오랫동안 자리를 유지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한동안 이 빌리빈 밑에서 일했던 많은 직원들이 지금 현역으로 타 팀의 단장이나 사장으로 가 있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그만큼 어떻게 보면은 이 프론트 오피스의 고위직들의 무슨 사관학교 이런 이미지. 왜냐면 너는 다른 시각을 가졌어. 빌리빈이 너를 뽑아서 썼다는 거는 네가 남다른 데가 있기 때문이라는 것도 있었고 실제로 타 팀에 가서도 성공 사례가 된 사례가 훨씬 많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해서 이 선수를 데려오면서 sabermetrics를 적극적으로 활용합니다. 그래서 sabermetrics에 입각해서 타 팀에서 관심이 없는 제레미 지암비, 스캇 해티버그, 채드 브래드포드 이런 선수를 막 영입을 해요. 다 몸값이 싸고 타 팀에서 관심이 적거나 없기 때문에 데려오는 거 쉬워요. 제레미 지암비, 제이슨 지암비의 동생입니다. 처음부터 체격하고 너무 달라요. 재능은 뭐 좀 있을지 모르겠는데 성격도 안 좋고 얘 별로야. 얘 날라리래. 이런 소문이 있으면 데려옵니다. 스캇 해티버그 원래 포수 출신이에요. 공격력이 떨어져요. 게다가 무릎 부상까지 있어요. 이 선수를 데려오는데 일루수로 쓰겠다는 겁니다. 데려왔어요. 채드 브래드포드, 시카고 화이트삭스에서 하위 라운드에 지명된 선수인데 메이저리그에서 보기 드문 언더핸드 투수입니다. 그래서 이 선수가 마이너 성적이 좋음에도 불구하고 메이저리그에서 거의 시카고 화이트삭스가 불러 올리질 않아요. call-up을 시키지 않습니다. 이런 선수들을 머리를 싸매고 이런 숨어있는 진주들을 찾아내는 거예요. sabermetrics를 활용해서. 이런 선수들을 쉽게 쉽게 영입을 하는 거죠. 그때는 이제 한무리 간 저희 그 메이저리그의 여성들 편에서 다뤘었던 데이비 저스티스 기억하시죠? 할리베리의 전 남편. 데이비 저스티스가 이미 전성기가 지난 선수인데 이 선수도 데려와요. 지역 언론에서 이거 심각하다. 우리는 스타급 선수들을 내보냈는데 그 자리를 메워주는 선수들이 완전히 늙고 전성기가 지난 선수 아니면은 누구도 돌아보지 않는, 쓰지 않는 선수를 지금 수집하고 있다. 아마추어 드래프트 할 때도 우리는 대졸 선수를 뽑는다. 기존의 스카우트 팀하고 충돌을 하죠.
충돌을 하면서 막 본인의 스카우트 하려고 그러는데 그 나중에 수석 스카우트였습니다. 그레디 퓨전을 잘라버려요. 경질시킵니다. 나중에 가서 엄청나게 빌리빈 단장을 비난하죠. 타팀의 스카우트로 가요. 가서 빌리빈은 야구를 모른다. 지가 실패한 야구 선수인데 자기 사례를 모든 사람들한테 다 적용을 시킨다. 이 사람은 절대 실패할 것이다. 악언을 합니다. 폭언을 해요. 하지만 빌리빈 사장은 꿈쩍하지 않죠. 아트 하우 감독, 이분이 이제 여기서 그 필립 시모어 호프맨이 이 역을 맡게 되는데 사사건건이 충돌합니다. 실제로 빌리빈 단장이 선수 자기의 스타일로 팀을 바꾸기 위해서 선수 이 자리에 누구 써 이런 요구를 계속해요. 이게 어떻게 보면은 아니 그라운드는 감독 소관, 선수를 보강하고 운영하는 건 단장 소관. 이분이 워낙 취한 빌리빈 단장이 취했던 방식이 혁신적이었기 때문에 기존의 감독과는 충돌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실제로 아트 하우 감독이 경기 끝나고 이 사람 말을 안 듣고 했을 때, 특히 졌을 때는 도망다녔답니다. 빌리빈 단장을 안 만나려고. 근데 어쨌든 영화상에서도 이 두 사람이 끊임없이 충돌하는 모습이 계속 그려져요. 궁극적으로 충돌의 완전의 끝을 이룬 부분이 뭐냐? 시즌 초반 부진하게 나가는데요. 어, 스티브 쇼트 구단주에게 조금만 기다려달라. 내 방식을 믿어달라. 계속 설득을 합니다. 그리고 팀이 일 라운드 지명했던 좌타 거포 유망주 카를로스 페냐를 디트로이트로 트레이드 시켜버려요. 이 부분은 상당히 컸습니다. 왜냐하면
I'm just saying you can't start Pena at first.
I am starting him at first.
I don't think so. He plays for Detroit now.
You traded Pena?
You are outside your mind.
그래서 이 선수 대신에 스캇 해티버그 본인이 데려왔죠. 원래 일루수 출신도 아니고 일루수 수비도 안 되는 선수를 포수 출신을 데려와서 계속 일루수로 쓰라고 하니까 감독이 말을 안 듣죠. 말을 안 듣으니까 결국 어떻게 하냐? 이 선수를 디트로이트로 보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선택지를 없애버린 거예요. 해티버그 말고는 쓸 수가 없어. 당신 내 말대로 해야 돼. 이게 저는 사실 약간 좀 느낌이, 야, 이거 무서운 독재인데? 근데 그만큼 자기가 이렇게 해서 성공할 수 있다는 확신이 있었다는 거죠. 결국 이런 형태를 통해서 사령탑과 충돌이 있었습니다만 본인의 야구를 관철을 시키면서 삼 주가 지나고 카를로스 페냐를 트레이드 시키고 삼 주가 지나고 일 위에 네 경기 차로 압박을 하기 시작합니다. 성적이 점점 오르기 시작한다는 거죠. 그러면서 트레이드 데드라인 직전에 클리블랜드 인디언스에서 역시 딱 구단주에게 부탁을 해서 이 선수 하나만 데려오게 해주십시오. 좌완 셋업맨 리카르도 링콘 선수를 데려와요. 그러면 우리가 일 위 할 수 있습니다. 이러면서 링콘 선수를 트레이드를 데려가고, 그렇다면서 팔월 십삼일부터 오클랜드 어슬레틱스는 이십 연승을 다루면서 아메리칸 리그 신기록을 갈아치우게 됩니다. 신기록을 세우게 되는 거죠. 제가 지금도 그런지 모르겠어요. 지금 사장이 되었으니까 모르겠는데 징크스가 있습니다.
이 빌리빈 단장, 그 징크스가 뭐냐면은 경기 시작 전까지 쫙 하고 선수 뭐 하고 뭐 라인업 다 뭐 한 다음에 경기가 시작하는 순간 나가요, 바깥에. 그리고 차를 타고 주변을 드라이브를 합니다. 그리고 돌아와서 경기장에 가서 이렇게 보는 게 아니라 선수들, 선수들 다 지금 경기장 나가 있잖아요. 웨이트 룸에 가가지고 운동을 하고 티비 모니터로 경기를 봐요. 그러니까 경기를 직접 안 보는 게 빌리빈 단장의 징크스였어요. 근데 십구 연승 거두면서 난리가 난 거예요. 이십 연승? 그때 상대팀이 누구냐? 캔자스시티 로열스예요. 십일 대 영으로 앞서 나갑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도 처음에 밖에 드라이브하고 있다가 이거는 됐구나. 우리가 신기록 세우는구나. 경기장의 모습을 보이는데 정말 <laughs> 이게 징크스인지 모르겠지만 말도 안 되는 상황이 보이면서 캔자스시티 로열스에게 맹추격을 당하고 결국 역전까지 십일 대 영이었었는데 이런 상황이 벌어져요. 온갖 생각을 다 하는 거죠, 빌리빈 단장이. 그런데 거기서 경기 마지막 순간에 스캇 해티버그가 끝내기 홈런을 치면서 이십 연승을 달성하는 장면이 나오게 됩니다. 자, 그리고 결국은 이렇게 이십 연승에 힘입어서 다시 지구 일 위를 했고 포스트시즌에 올라갑니다만 여기서도 디비전 시리즈에서 이번엔 미네소타 트윈스에게 패배를 하면서 결국은 또 시즌이 포스트 시즌이 짧게 끝나고 말아요. 하지만 삼 년 연속으로 저예산팀 또 남들과 다른 방식으로 sabermetrics라는 거를 과감하게 팀 전체에 적용시키면서 이런 성적을 냈기 때문에 타 팀의 엄청난 관심을 받게 됩니다. 가장 먼저 손을 내민 거는 보스턴 레드삭스. 지금도 구단주입니다. 존 헨리 구단주가 보스턴 한번 와달라 그러면서 파격적인 제안을 합니다. 당시 뭐 단장으로서는 최고 연봉이죠. 지금도 이 정도 받는 단장이 많지 않아요. 천이백오십만 달러의 연봉을 줄 테니까 보스턴으로 와라. 이거는 누구나 누구도 거절할 수 없는. 왜냐면 하, 오클랜드에서 정말 아, 우리 구단은 돈도 없지, 쥐어 짜내기 하지. 저도 이거는 사실 확인을 못했는데요. 그 당시에 데이비드 저스티스가 이 팀에 와서 제일 먼저 하는 게 선수도 음료수 마시고 싶은데 그냥 공짜로 마시는 게 아니라 여러분 그 vending machine 있지 않습니까? 자판기. 돈 넣고 먹어야 되는. 나 이런 구단 처음 봤다. 정말 짜치는 구단. 근데 보스턴은 돈이 있는 구단이고 명문팀이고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빌리빈 단장이 힘들게 힘들게 운영하지 않아도 되고 본인도 평생의 부를 누릴 수 있는 이런 상황에서 고민을 합니다만은 빌리빈 단장은 보스턴의 제안을 거절을 하고 오클랜드에 계속 남습니다. 남고 지금까지 사장으로서 재직을 하고 있어요. 재직을 하고 있고 빌리빈이 오지는 않았습니다만은 보스턴 레드삭스는 빌리빈의 그런 시스템은 받아들여요.
차용을 합니다. 차용을 하면서 이천사 년도에 보스턴 레드삭스가 또 우승을 가는데 큰 역할이 된 거죠. 직접 본인이 거기서 팀을 진두지휘하지 않았습니다만은 어떻게 보면은 최근에 나왔던 이런 메이저리그 영화 중에서도 가장 성공하고 팬들에게 이런 팀들 또 메이저리그의 하나의, 하나의 획을 건 또 그런 사건들 또는 그런 하나의 기조를 바꿔놨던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 머니볼 혹시 지금까지 안 보신 팬들이 있으시면 꼭 보시라고 권해드리고 싶습니다.